세 개가 안 생겨요.
아, 지금 로딩 중입니다.
아.
아이 씨발.
미안해요. 빨리 열게요.
어, 깜짝이야. 죄송해요.
아니, 아니. 약
네, 안
빨리, 빨리 열게요.
먹어서 그래.
미안해요.
아니, 약 먹어서 그래요.
화낸다, 화낸다.
아이, 그게 아니라 약 먹어서 그래.
대안할게요.
아니, 소리 누나 닉네임 콜록콜록 새소리 뭐야? <laughs>
<laughs> 어.
아파서. <laughs>
나 캐릭터 곧 뒤져요.
왜죠?
어, 왜? <laughs>
어째서? 나니? 난다떼.
나도 몰라.
<laughs>
도 없고 밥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.
이 사람 일어나질 않아요, 자서.
준비 다 해야 돼. 어?
콜록콜록 아픈 새소리 이것 보세요. 아파 가지고 쓰러졌어요.
<laughs>
아이고.
아이고,
어, 아이고.
아이고.
이제 가면 언제 오나.
언제 오나. <laughs>
<laughs> 아니, 보내버렸어.
아니 지금 반응이 없는 거 보니까 눕혀 놓고 지금 갔나 본데? <laughs>
꾸꾸 창 있어? 창 지금 만들어놔.
나무창 하나 있어.
창 하나 있음.
창 그러면은 창을 그것도 꾸꾸한테 일단 미리 줘.
여기요. 여기요. 여기요.
감사합니다.
여기요? 주문. 주문하니까 일어났어.
어?
<laughs>
<laughs>
여기요 주문하니까 일어났는데 소리 누나?
어?
응?
에?
뭐가?
나니? <laughs> 쟤 모른다.
뭐가?
우리가 뭔 짓 했는지.
어디 다녀왔어 누나?
약 먹으려고 물 떠 왔지?
쟤 우리
아, 오케이 오케이.
뭔 짓 하는지 모른다 쟤.
아니야 아니야. 그럴 수 있지.
이거 방송 까면 다 나와. 너네 방송 까면 다 나온다고.
아니야 아니야, 우리 뒷담 안 했어. 아니야, 우리 뒷담 안 했어.
<laughs>
뒷담 안 했어. 뒷담 안 했어.
아니 뒷담이 아니야.
방
뒷담이 아니야.
어. <laughs>
<laughs>
방송 까면 다 나와. 다 나온다고.
<laughs>
아, 욕 안 했어 누나.
나 이거 그릴 좋아.
그렇다고 그릴에 들어가시면 안 저 그
감자를 많이 구울 수 있어. 아 근데 감자 수프 만들어야 되는데.
바꿔.
메기랑 연어도 구울 수 있는데 왜 감자야?
<laughs>
<laughs> 아 감자 좋다. <laughs> 감자 맛있어.
하나로 3번 먹을 수 있는 연어와 메기가 있는데 왜 감자냐고? 아니, 누가 수박 심고 물도 안 줬어. 못 자라잖아.
어 수박 안 심었는데 나.
그럼 무슨 씨앗이야 저거?
감자인데 저거 옆에 있는 애랑 같이 수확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네 이제 곧 수확할 때라서 기다리고 있었는데.
아니, 왜 여기 커다란 데다 감자를 심어요?
감자를 참지 못한 거 모르니?
감자밖에 없었어요.
이 큰 데다 감자를 왜 심냐고.
저 사람은 감자 중독자라니까.
감자를 왜 키우냐고.
이거 아니야?
감자 중독자라.
이 커다란 데다 감자를 왜 심냐고. 멜론 있잖아. watermellon.
<laughs>
예, 그거 모르니 감자 중독자란다.
아이, 미치겠네.
당신은 심각한 감자 중독입니다.
선생님 고기가 구워지지 않아요. 이제 감자를 구울 때가 된 걸까요?
예, 보세요.
<laughs>
<laughs>
아니 고기가 안 구워지면 감자 구워도 되는 거 아닐까? 구워. 난 모르겠다. 구워.
안 되겠다. 빨리 낚싯대 만들어야겠어.
<laughs>
빨리 낚싯대를 만들어서 낚시를 해야겠어. 볼트 어딨어 볼트.
아니 근데 나한테 냄비 하나 만들어 주면 해결되긴 하는데. <laughs>
냄비 아유 그것도 그렇네.
냄비 지금 못할 텐데. 아, 냄비 있구나.
냄비 만들려면 만들 수 있긴 해.
아, 존나 비싸네.
어. 어 만들려면 만들 수는 있는데 비싸.
만들어 주세요. <laughs> 아이 즐거워.
누구 또 죽었어? <laughs> 밥 좀 먹으면서 해 일을.
저기도 감자에 주문해야 되겠는데?
우리 집 감자밖에 없어.
반찬 투정하면
감자 먹어
생선 그만하.
혼난다.
임마.
죄송해요. 죄송해요. 한 명씩 얘기해주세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
반찬 투정하면 혼난다.
아, 죄송해요.
냉 랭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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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랭아.
안전조도 안 할게요. 예, 죄송해요. 예.
날 봐봐. 날 봐봐. 먹어. 9 개야. 맛있는 감자. 여기 창고 정리인 사람이 해줄 거야. 이렇게 놓으면.
누가? 내가?
응, 너가.
너래.
됐어? 휴.
어.
아야, 나 너무 힘들어. 아.
<laughs> 아이 즐겁다.
<laughs> 고생했다, 고생했어. 그래서 창고 정리하고 있을 거야?
괜찮아.
우리의 카메라가 계속 뗏목 구석에 박혀 있는데요.
<laughs> 괜찮아요.
지금 내 앞에 어떤 이상한 사람들이 아이템을 그냥 뱉어놔가지고.
그치만 1 화에서 너한테 다 달라 그랬잖아.
아. 응.
<laughs>
<laughs>
너가 그랬잖아. "나는 좀 억울해." 이러면.
너 가불기 먹혔다 어떡하냐?
<laughs> 너가 그렇게 해 달라고 그랬잖아요?
<gasps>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나 렉 걸렸어. 나 렉 걸렸어. 나 렉 걸렸어.
이렇게.
아니 저 미안한데 앵커에 칸막이 해 주면 안 돼? 나 앵커 사이로 떨어졌어.
앵커, 아니 거기를 안 가면 되잖아. <laughs>
나도 가고 싶지 않았어.
여기도 치워봐. 여기 한쪽만. 아, 됐다.
이러면 안 들어가지.
아 됐다, 됐다.
자, 이러면 이제 여기서 빠지는 사람은 진짜 칭찬해줘야 돼.
점프하면 빠짐. <laughs>
그거는 이제 죽겠다는.
진짜 그러면은 내가 진짜 욕해줄 거임.
<laughs> 보상 까치호랭의 욕.
누가 내 욕을 듣고 싶어 하겠냐?
오.
누가 물리는 소리 났는데?
너 바보냐?
<laughs>
뭔 일이 있던 거야?
너 진짜 바보냐? <laughs>
무슨 일인데?
아니, 앵커에 점프를 하지 않는 이상 안 들어가는 거 뻔히 알면서 앵커 쪽으로 점프해가지고 들어가?
<laughs>
<gasps>
바보. 물렸다 쟤.
에이.
<laughs> 둘이 우네.
왜 다시 돌아가? 구열님 어디가?
왜 안 나 아무도?
구열님 왜 안 들어? 지금 갔어요, 호랭이 앞으로. 돌아가셨어요, 혼자.
어, 랭이 앞으로 갔어?
예.
까치호랭이 앞에 있는데?
I heard from the captain we're heading for one of the high-rises down south.
예, 갑자기 구열님 혼자 뒤로 가셨어요.
뭐야, 나
음.
I can only hope you come to your senses and follow us.
아무도 없었는데 앞에. 어라?
다 같이
<laughs>
You knew the city was a
모여 있는데 너 빼고?
아니 다 없었다니까.
failure, but
아니, 다 뒤에
이상하네.
why do you always
아이.
있었다니까!
have to be so
여기선 안 아프겠지? 아!
무슨 일이시죠?
저 발 삐끗했어요.
죽었나요?
저런 불쌍해라. 그래서 어디 있는데요?
여기 있다, 여기, 여기.
거기. 상어 사라졌어요, 시체.
돌아가야 돼. 이제 나 물린당.
시체 시체가 살았다고 바로 리젠되는 건 아니잖아.
그치만 발만 담갔다 들면 물러오는 놈들이잖아요. 우리가 죽으면 랭이가 구하러 와줄 거야.
나?
응, 빨리 알겠다고 대답해줘.
그거 너무 강압적 아니야?
아니 나 안심시켜 달라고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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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리고 가줄게.
너는 조용히 해. <laughs>
<laughs>
위치만 알려주면 갈게.
근데 나 집에 왔어.
<laughs> 가는 중.
이미 상어가 사라진다고 했을 때부터 쟤 사라졌어.
빠르다.
산 사람은 살아야지.
저는요?
에? 어! 신발에 심어 놓은 감자들이 태어났군.
<laughs> 태어났
태어나.
태어났군?
<laughs> 아니 태어났대.
<laughs> 태어나? <laughs>
어 태어났어. 그 신발 안에 좀
감자들도 태어나는 거야?
태어나다.
새 생명이야, 새 생명. 빨리 축하해 주세요.
새로운 생명.
<laughs>
감자야, 축하해.
<laughs>
오늘부터 1일이야. 너가 언제 잡아먹힐 줄 몰라.
재밌
구워지기 위해 태어난 걸 축하해.
큰일 났다. 고리가 없죠.
만들면 돼.
감자가 자라기를 기다려야겠어.
만들라고.
아니 만들어.
<laughs>
누나, 언제까지 누나, 막내 행동할 거야?
막내라니 열심히 일하고 있거든.
아니야, 누나 방금 한 게 막내 행동이야.
아니 막내는 따로 있는데 왜 네가 막내 행동을 하는 거야?
아니 나 일했다니까 어이없네.
구열님 살아있어요, 살아있어.
다른 사람들은 지금도 ING라고요, 선생님.
나도 하고 있어. 내가 갈고리질할 때마다 하나씩 놓치니까 열받아서 그래요.
으아! 으아! 으아!
내가 갈고리질하는 것보다 도끼질하는 게 더 빠르다니까.
랭아, 랭아, 랭아.
어?
내가 선물 줄게.
어? 너 내 친구 하지 않을래?
<laughs>
너 내 옆에 좀 더 바짝 붙어라.
<laughs>
죽어라!
에?
응?
에? 에?
어? 놀라지 마십시오.
네.
새를 잡았습니다. 아니 그냥 새가 제 앞에 둥지에 냅뜸 자리 잡더라고요.
나 무서워. 아, 나는 까치호랭 친구 죽인다는 줄 알고.
야, 친구야, 너 숨어 있어라.
어, 그럼 끄집어내야지.
어, 저게 더 나쁜 거 아니야?
구열 누나가 제일 나빠가지고 그냥.
아,
아니지, 나도 고양이 친구랑 친구하고 싶어.
그러면은 같이 친구 하자라고 해야지 끄집어내야지 하는 거는 그거는 뺏겠다는 소리 아니야. 아니 누나 단어 선택이 왜 까치호랭이처럼 변해가고 있어?
너랑 노니까.
아,
네가 사과해.
너랑 노니까. <laughs>
아, 소리 누나 여기 고급 침대야.
야, 이제부터 그냥 뒤지고 살아나겠습니다. 이야, 배가 빵빵해졌네.
아니, 뭔 소리야, 이건 또.
아, 한번 뒤져보라니까? 뒤져보면 내 느낌을 알게 될 거야.
아, 뒤지기 싫으면 어떡하죠?
소리 누나 애초에 한번 죽어보라는 그걸 제안을 하지 않아 사람은.
버려.
사람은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. <laughs> 아니 왜 그래 아니 소리 누나 아니 말로 해 말로 해 말로 해 아니 말로 해.
경험,
왜, 뭔
아니 말로 해 말로.
경험시켜줄게.
나 지금 풀피야 누나.
일이야?
<laughs> 아니.
뭔 일이야, 뭔 일이야?